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신비가 스웨덴보르크에 대한 얘기를 좀 전해드렸었는데요. 이 인도 출신 사두 선다싱 또한 신비가로 대단히 유명합니다. 이 선다싱은요, 우리가 뭐 많이들 아시겠습니다만은 티베트 쪽으로 이제 전도 다니시다가 실종당해서 여태 행적을 알아볼 수 없도록 지금 세월이 흘렀습니다. 1929년에 이제 실종되셨는데요. 어떤 분들은 뭐 신비한 해석도 해서 뭐 은둔자로 산속에 살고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추측도 하고 하는데, 여하간에 아직까지도 선다싱의 시체는 이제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 이제 원래 티베트 쪽에 그렇게 이제 뭐 다니시면서 상당한 그 박해도 받고 또 우물 속에 집어넣어서 죽이려고 했던 그런 경우도 이제 참으로 누가 사람이 꺼내줬는지, 뭐 사람들 얘기는 또 천사가 와서 건져줬다는 말도 있고, 여하간에 많은 그 시련을 겪으면서 동양의 사도 바울이다, 인도의 사도 바울이다, 뭐 이런 이제 칭호를 받을 정도로 대단합니다. 원래는 이제 그 시크교회, 부잣집 시크교회 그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이 선교사들이 전한 그 복음과 기독교에 대해서 상당한 불쾌감을 가지고 막 성경까지 불태웠습니다. 처음에 불태우면서 강한 저항을 보이다가 아주 자살을 결심하고, 너무 괴로우니까 자살을 결심했던 날에, 뭐 그러니까 성경 불태우고 나서 직후죠. 그런 때 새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으로 딱 환상 중에 나타났습니다. 그때 이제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를 만나서 이제 엎드러졌듯이 선다싱도 그때 살아계신 주님으로 고백을 하면서 삶이 완전히 변화를 이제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깐 그 성공회에 운영하는 학교에 조금 다니고 루터교에서 세례도 받고 했는데 그 신학교 같은 그곳에, 성공회 신학교 같은 그곳에 이제 같이 좀 공부를 하다가 적응을 못해서 아예 관둬버렸기 때문에 이 선다싱은 교회 생활을 제대로 오래 해봤거나 신학 교육을 받은 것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그런 일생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워낙 강하게 이제 그 변해서 이제 복음 전도자로 나서니까 많은 박해가 있고 또 참 친척들로부터도 상당한 핍박이 있었기 때문에 집을 떠나서 그리스도를 따르고 증거하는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원래 그 사두 선다싱, 그런데 그 사두란 말은 수행자란 뜻입니다. 수행자, 쓰는 말인데요. 그래서 노란 가운을 입고 맨발로 다니면서 성경 한 권만 가지고 뭐 북인도에서 시작해서 뭐 티벳까지 복음을 전하고 심지어 유럽에도 가서 복음 전하고 미국에도 초청받아서 갔다 온 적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선다싱은 천국 지역 체험을 많이 하면서 죽은 성도들과 이렇게 대화도 하고 그랬답니다. 그런데 그 성도들과 대화 중에 스웨덴보르크도 연계해서 만났답니다. 만나서 대화를 하고 그러는데, 만나봤는데 그 선다싱이 스웨덴보르크에 대해서 하는 얘기는 좀 참된 것도 있지만 이제 그 합당치 않고 옳지 않은 그런 것들도 있다. 이렇게 해서 오류가 많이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웨덴보르크는 뭐 지난 시간에 증거했습니다마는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선다싱은 확실합니다. 예수님의 이제 보혈 공로를 믿어서 죄사함 받고 천국 들어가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때문에 그 점에서 이 스웨덴보르크하고는 다릅니다. 물론 이 사두 선다싱도요, 조금 그 신비 체험에서 조금 좀 특별한 데가 있긴 있습니다. 이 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지옥에 있는 자들도 구원하실 것이라라는 등 좀 보편 구원, 누구나 이제 그 구원받을 가능성 같은 것을 암시하는 듯 하면서도 어디까지나 철저히 그리스도 안에서만 구원받는다는 양쪽의 입장을 확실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만인 구원자다, 보편 구원자다 이렇게 뭐 말하기는 어렵고요. 그런데 그 신비 체험가들이 좀 거기 경계가 모호하고 그런 것이 있듯이 이 선다싱도 다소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나 구원하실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점도 있어서 어떤 분들은 또 이게 보편 구원론자가 아니냐 이렇게 좀 의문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선다싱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인류를 정결케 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이제 증거하는 점에서 이 스웨덴보르크하고는 아주 다르겠습니다. 그래서 1929년에 히말라야 산을 타고 티베트 지역으로 가던 중에 전도 중에 소식이 끊겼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하늘로 올라갔을 것이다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그렇습니다. 거기 산 속에 300년 이상 살고 있는 그 오래된 도인을 만나서 거기서 같이 살고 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기반 선생님이 선다싱에 대해서 히말라야의 눈꽃이라는 책을 써서 상당히 그 선다싱을 존경하는 내용으로 상세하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다 사실에 입각했다기보다도요, 존경하는 마음으로 상당히 아름답게 글을 써놓으셨는데, 300년 도를 닦은 사람인지 짐승인지 구분이 어려운 그런 그 도인이 있어서 이제 <clears throat> 그 대화했던 장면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 보도에 따라서 일설에는 사람들이 그 도인하고 지금 같이 산속에서 숨어서 살고 계시지 않느냐, 이런 거 이제 그 추측들을 하곤 합니다. 그 300년 도인은 철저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옛날 된 오래된 성경을 가죽 피지를 가지고 있다고까지 그렇게 증거를 하고, 그 선다싱이 이제 그렇게 자기 여행했던 것을 와서 신문에다 보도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스웨덴보르크하고는 확실히 다르게 스웨덴보르크가 보편구원론이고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에 의지하지 않고 누구나 이타적인 이웃을 사랑하는 생활을 했을 때 구원받을 것 같이 그렇게 얘기한 데 비하여 선다싱은 그렇지 않고 확실하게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과 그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일생을 바쳤고 39세 혹은 40세까지 밖에 못 사시고 이제 실종되셨는데, 뭐 우리가 참 뭐 산속에 계시는지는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추측으로 만든 얘기가 아니겠는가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뭐 어떻게 고증을 확실히 하자는 측에서는 그건 뭐 그 사실 확인이 어렵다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이 선다싱이 대단한 그 신비가고 깊은 기도의 사람이고 천국을 왕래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참 일생을 그렇게 사도 바울처럼 살았던 그런 점에서 이 스웨덴보르크에 대해서는 교회가 이단 규정을 하고 이제 잘못된 망상을 한 것으로 많이 규정을 하는데, 썬다싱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존경하는 쪽이 더 훨씬 더 많고요. 아까 증거했듯이 조금 좀 이제 천국 체험에 있어서 뭐 그렇게 우리가 좀 특별하다 느껴질 그런 부분하고 또 이제 그렇게 만인구원적 요소, 하나님이 지옥에 있는 영혼들도 구원하실 것이라라는 뉘앙스를 이제 말씀하신 내용 등 해서 조금 그렇게 특별한 점이 있어서 그런 걸 지적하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러나 이 신비가들은 이 교리라든지 일종의 인간의 기성관념 체계의 어떤 질서들을 넘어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매우 주관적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런 신비가들이 그렇게 우리가 볼 때 오버했다고 할 정도의 것들이, 그런 내용들이 한편에서는 상당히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의 쇼킹한 내용이 되어서 자극이 되는데 비하여 우리 성경적인 도그마에서는 조금 좀 수용하기 어려운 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함께 고려하고 참고하면서 이제 선다싱은 스웨덴보르크하고는 다르다. 스웨덴보르크에 못지않게 깊은 영적 생활을 했는데 이분은 전도자였다. 철저한 전도자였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이었고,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에 그 흘리신 피가 이제 참으로 구원의 방편인 거고 구원의 길인 것을 확실하게 증거하면서 이제 성경적인 이제 일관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까 증거했듯이 약간 그렇게 좀 특별해 보이는 일상에서 조금 좀 떠난 듯한 그런 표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비가들이 가지고 있는 특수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신비가들은 우리 일반적인 이 사고체계에서 수용되는 범주를 넘는 사람들이거든요. 여기도 있다가 거기도 영적 세계도 들어갔다가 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탄색적으로 다 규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요, 그런 특별한 경우들이 있지만 어디까지나 우리의 신앙의 표준은 성경입니다. 성경이고 기록된 말씀밖에 넘어가지 말라 하신 말씀대로 성경적인 도그마를 항상 붙들고 놓지 않는 상태에서 깊은 기도와 깊은 은혜 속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난 시간에 스웨덴보르크를 전했는데요. 스웨덴보르크와 대조되는 신비가인, 좀 비슷한 데도 있지만 대조적인 신비가인 산다싱을 이제 좀 증거해봤습니다. 그리고 뭐 선다싱이 참 생존해 있는지 실종돼서 좀 찾을 수 없게 되어 있는지 뭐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만 존경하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산속에서 세상을 끊고 기도하면서 살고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함께 참고하면서 우리는요, 그 신비가들의 경우 거의 그리스도의 구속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런 점들이 조금 희미한데, 예를 들면 마이스터 에카르트도 그렇고요. 그런데 선다싱은 그 점에서 이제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 확실하고, 또 바울 사도처럼 전도자로 일생 살았다는 것, 그 희생을 무릅쓰고 고난의 길을 가다가 참 많은 핍박도 받고 마침내 참 어떤 순교적인 죽음을 죽으셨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참 남다르고 훌륭한 일생을 사셨습니다. 우리가 인간이란 일단 피조물이고 유한자이기 때문에요. 아무리 위대한 인물이라도 반드시 명암이 거기엔 같이 들어있습니다.
완전한 인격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죠. 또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도 없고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 뭐 신비가나 특별한 주장을 했던 사람이나 이 역사에 크게 이제 영향을 미쳤던 인물들에 대해서도 항상 명암이 같이 있는 것을 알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빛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고 유일한 구주이시고 그 십자가 구속의 은혜만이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고 영생 얻는 길이고 부활하신 주님이 재림주로 오셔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이루시는 것만이 우리 온 존재 세계의 소망인 것을 우리가 확실하고 분명하게 각인시켜서 나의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평생 자랑은 예수 십자가 가로다. 선다싱이 일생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 그 구속의 은혜를 증거하기 위하여 바울 사도와 같은 그런 길을 걸었던 그 점을 우리가 참고하면서 또 신비가 중에는 스웨덴보르크와 같이 특별하지만 성경과 많이 멀어진 그런 경우도 있다. 이런 것을 동시에 우리가 참고하되 썬다싱에게도 역시 그 사람이기 때문에 훌륭하지만 남달리 사셨지만 대단한 일생을 사셨지만 조금 좀 모호한 점들도 아울러 있다. 그것은 이제 우리가 <laughs> 어느 인간에게나 다 있고, 아니 말하는 이 인간은 없겠습니까? 이 인간은 더 악하고 간사하고 위선적인 인간이죠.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하신 우리의 소망이시고 구원이시고 대제사장이시고 중보자이시고 이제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는 죄사함이 있고 마귀를 물리쳐 주심이 있고 죽음을 이겨서 영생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주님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평생 자랑은 예수 십자가로다. 이 찬송이 늘 우리 입에서 맴돌고 항상 영혼을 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요 원죄하의 인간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을 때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됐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천국 들어갑니다. 부활합니다. 영생합니다. 마귀를 이깁니다.
이 복음의 구원의 큰 은혜로 이 힘든 세상을 잘 이겨나가시고 우리 안티다원TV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이 이 뭐 좀 적당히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니고요. 선다싱처럼 깊은 믿음에 들어가서 우리 내면에서 영혼 안에서 성령을 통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전이 잘 지어져 가지고 여기서 장차 사후에 들어갈 천국을 일부분 맛보고 누리고 이제 즐기면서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하늘의 위로, 땅의 위로가 아닌 하늘의 위로가 성령을 통하여 우리 내면에서 작동합니다. 이 은혜는 구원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교회 생활에 성실한 이제 오리지널 성도들이 누리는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한 가지 거듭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요. 교회를 절대 떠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교회에 속해 있어야 됩니다. 교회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요. 예배 없이는요, 우리는 금방 세상으로 이제 흘러가고 맙니다. 지금 세상은 바벨론 세상이고요. 666으로 상징된 배교 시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다수가 가는 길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찾는 이가 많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으니라 하셨습니다. 이 찾는 이가 많은 곳으로 가는 것이 666의 길이고요. 찾는 이가 적은 좁은 길로 가는 이제 그 그룹이 바로 14만 4천입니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며 거룩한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기 위하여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입니다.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이 인쳐진 자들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가운데 이기는 자의 삶을 사셔서 우리가 이 괴로운 세상을 은혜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구원의 큰 복음으로 잘 이겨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